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처음으로 정시 상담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시 상담을 받으러 올 친구는 누구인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에 나 혼자 쓴다에 나온 행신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박준현이라고 합니다. 절대 쓰지 말라 하셨고 위험 구십구 퍼센트라고 나왔는데 낭만 있게 고려대 학업 우수 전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원서 질러서 쓰고 수능 잘 보기로 했던 거 아닌가요?
네, 뭐 저도 그런 미래를 상상을 했는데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해가지고 실수를 많이 했어가지고 시험에서.
재수각인가요?
아, 예, 뭐 네. 일단 지금 나온 성적으로 어디 대학교까지는 넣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수능 보느라 수고했어요.
아, 네.
<laughs> 우리 그때 나 혼자 쓴다는 아마 수시 카드 쓰는 거였을 거예요.
네.
나름 방송을 탄 건데 조금 더 뭔가 자극이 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조금 더 자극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영상을 볼 때마다.
음, 내가, 내가 낭만으로 저지른 고대를 내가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 하는 이러한 막 그런 거?
<laughs> 아, 그렇죠.
우리 입시에 흔하지 않은 단어 낭만 보면서 선생님도 오! <laughs> 이랬었는데 직접 수능을 보니까 어때요?
짝수형, 홀수형 받을 때까지 엄청 떨렸는데 이게 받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딱히 안 떨리더라고요.
음. 음, 국어 볼 때는 좀 어땠어요?
잘 풀려가지고 아, 기분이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업무에서 갑자기 탁 막히니까 갑자기 배가 아파지더라고요.
음, 음, 음. 수학은?
<laughs> 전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풀었는데 실수를 할 줄은.
어, 되겠다. 음. 뭐 계산 실수 같은 거?
네, 단순 더하기 뺄셈 뭐 등호 너무 바꾸는데 마이너스 플러스를 안 붙인다든지
음. 자, 그래서 수학은 잘 풀렸는데 그런 계산 실수가 좀 많아서 생각보다 좀 점수가 떨어진 상황.
엄청 떨어졌죠.
어, 과탐은 좀 어땠어요?
물리를 처음에 푸는데 쉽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첫 장을 이제 거의 제일 빠른 속도로 넘긴 것 같은데 갑자기 맨날 풀던 육 번에서 갑자기 턱 막히니까 멘탈이 확 흔들려가지고 네, 지원은 문제가 더 쉬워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지는 좀 어땠어요? 음.
그래서 여유롭게 풀었는데 오 분 남았다고 하는데 여덟 문제가 남은 거예요. 아, 그래서 와,
이제 말이 그거밖에 안 나왔겠다, 진짜. 어?
그래가지고 진짜 초인 빙의해가지고 여덟 문제를 앞에 별 붙인 두 문제 오 분 안에 풀고 오열말까지 쓰고 가채점표까지 썼어요.
음. 음. 근데 그 와중에 가채점표까지 썼어요?
네.
대단한데? 그러면 지원도 생각만큼 안 나왔을 가능성이 좀 있겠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쭉 들어보면 재종반 시작해서 이월 달에 상담할 때 하는 얘기들을 다 하고 있다.
네.
어. <laughs> 자, 그래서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성적이 안 나온 거일 텐데 일단 원점수 어떻게 나왔어요?
네. 국어가 칠십육 점이고 수학이 육십이 점 나왔고요.
음, 음,
영어가 팔십이 점, 물리학이 삼십이 점?
음?
지구과학이 삼십육 나왔던 것 같아요.
삼, 사 등급은 각 기관별 그 등급 컷이 약간 좀 차이가 많이 커요. 좀 애매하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보면 아마도 언매는 삼 말 사 초일 거야. 미적은 사죠. 거기 영어 이고 물 원은 사지, 지학은 삼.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명확하게 예상되기는 조금 어렵고 대략적으로 요선 안에 대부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육모 때는 어떻게 나왔었어요? 혹시 기억나요?
육모 때 국어가 오 후반이었을 거예요.
음.
수학이 이 등급 초반이었고 영어가 삼 등급, 물리학이 오 등급이었던 것 같고 지구과학이 삼 등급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구월에는 좀 더 오른 편?
국어는 오히려 조금 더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이 삼이 뜨고 <laughs> 영어가 구십오 점으로 일 등급 뜨고 물리학이 그때 사 등급 떴던 걸로 기억하고 지구과학 일 등급 떴던 걸로 알아요.
음. 음. 그러니까 유월에는 오이삼, 오삼이었고 구월에는 오삼일, 사일이었고 수능에는 지금 현재로 볼 때는 그냥 사사이, 사삼이거나 삼사이, 사삼이거나 둘 중에 하나 정도가 나오는 거면 유월, 구월에 내가 예상한 거 대비 되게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운 성적 아닐까? 혹시 수시 카드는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요?
세 장은 학종으로 썼고 세 장은 논술로 썼어요.
음. 음, 학종부터 한번 얘기해봐요.
고려대 차세대 통신학과를 썼고 두 번째는 홍익대 컴퓨터공학과, 세종대 소프트웨어학과를 썼어요.
음. 다 좀 상향으로 쓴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장 논술을 쓴 거는요.
네, 상향으로. 세종대 컴퓨터공학과, 인하대 컴퓨터공학과, 숭실대 컴퓨터공학과 이렇게.
여튼 학종 세 장, 논술 세 장을 썼고 지금 현재 숭실대까지는 받고 학종 세 장은 불합일 가능성이 현재로서 매우 높다. 근데 유월, 구월 모고를 보면 상향으로 쓰는 것이 좋은 전략은 선생님은 솔직히 아니어서 개인 상담을 하면 절대적으로 말렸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
네.
근데 이렇게 수능까지 보고 나니까 수시를 상향으로 쓴 것에 대해서 약간 후회되거나 아, 내가 이때 전략을 좀 더 잘 짰어야 됐거나 혹시 그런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수시를 낮춰 썼었어도 만족을 못했을 것 같아가지고 후회는 없습니다.
음. 그러면 재수나 반수도 고려하고 있는 중?
네네.
그러면 일단은 또 궁금한 건 꼭 컴공이어야 하나?
그 국숭세단 컴공은 힘들 것 같고 다른 이과 계열 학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자연과학대라도 지금 막 가면은 감지덕지니까.
아, 제가 지금 과를 논할 수 없습니다. 뭐 이런 거?
네, 뭐 그런 성적이 나왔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지금부터 얘기한 거 국순세단 이상 갔으면 좋겠다. 희망사항이지만 안 될 가능성이 높다. 본인도 알고 있는 거고 올해 수능 성적으로는 내가 과를 지금 고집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다.
네.
그러면 우리 이제 그걸 갖고 한번 상담을 본격적으로 좀 이제 해보도록 합시다. 궁금하거나 걱정되거나 하는 거 있어요?
제가 수능 성적이 안 나와가지고 다른 학과를 써야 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컴공과도 갈 수 있는지 아닌지 궁금해가지고.
만약에 이성적으로 컴공을 가고 싶다고 하면 경기대도 힘들어요. 최상위권 학과는 컴공이 워낙 높기 때문에 해마다 펑크 폭발, 펑크 폭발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왔다 갔다 한다면 중하위권 대학의 컴공은 기본적으로 높죠. 다행스럽게도 지금 내가 과를 논할 수는 없다. 그냥 과는 아무 과나 가겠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일단 그 부분은 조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혹시 그러면 과를 바꾸게 되면은 학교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과가 어떻게 되느냐가 낮은 과라고 낮게 끝나고 높은 과라고 높게 끝나는 게 아닌 게 정시라고 얘기를 했잖아.
네.
통합형 수능이 된다고 해서 되게 유리할 수 없는 거야. 지금 수학도 국어도 탐구도 교차를 할 때 유리할 수 있는 조건은 없죠. 그러니까 교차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자연계 친구들이 유리해지는 건 맞는데 교차가 안 되는 상황이 되면 오히려 더 빡빡해진 거지.
수학이 높아야 교차가 쉬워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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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학이 높아야지.
그쵸.
수학까지 이래버리면 비슷비슷하게 나오기는 했지만 뭔가 도드라진 성적이 없으니까 좀 애매하고, 가천대나 상명대처럼 탐구 하나를 반영하고 유리한 과목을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는 조합에선 준현이가 불리할 수 있는데 어떤 과목도 딱히 되게 못 보지도 않았어. 그러면 그러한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학교에서 뭔가를 보면 틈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가천대하고 상명대는 준현이한테 유리할 수 있는 조합은 아니야. 자연계열로 가는 것이 현재로서는 좀 맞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가군의 명지대는 안정이나 적정으로 잡히는 과가 그렇지 않을 것보다 훨씬 많아요. 과들 되게 많으니까 요 라인에서 안정을 잘 잡고, 그 다음에 나다군의 광운대하고 단국대 중에 조금 더 유리한 학교와 과들을 잘 잡아서 쓰는 걸로. 논술에서도 선생님은 세종대, 인하대, 숭실대 정도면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봐.
네.
그래서 꼭 <laughs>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논술을 잘 봤으면 좋겠다.
네. 그 재수를 고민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요.
준영이가 이제 재수를 한다라고 하면 이 성적대면 그냥 생재수하는 게 맞아요. 이 수능 성적이 나의 실력이라고 온전히 받아들여야 돼. 이게 내 성적이 아니라고 부정하는 순간 재수나 삼수해도 어차피 성적은 똑같이 나오거든. 이게 나의 성적이면 나는 아직 기본 개념이 되게 명확하게 잡혀있지 못했었던 거야. 그러면 기본 개념 다시 처음부터 다시 착실하게 다 잡고 문제도 풀어야 돼. 그래서 반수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고, 음, 준현이는 생 재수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혹시 재수와 관련해서 궁금하거나 걱정되거나 하는 거 있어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오를까라는 생각이.
음. 특히 삼사수를 하면 준현이와 같은 질문을 선생님한테 하는 경우가 있어. 시험을 봤는데 실패했거나 노력을 했다고 했는데 생각만큼 성적이 안 나왔을 때 그 원인은 크게 네 가지 원인 정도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어. 일단 내부적인 원인으로는 첫 번째는 아, 내가 머리, 능력, 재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력, 열심히 하는 것. 자, 외부적인 원인은 첫 번째는 시험, 그 난도나 변별력. 그 다음에 마지막은 운.
근데 이 네 가지 원인 중에 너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원인은 딱 하나밖에 없어. 그게 뭐야?
노력 아닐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바꿔야 돼. 너가 설령 열심히 했다고 하더라도 와, 나 되게 열심히 했는데 나 이제 열심히 해도 오를까, 이게 아니라 분명히 내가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못한 게 있었을 거야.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해야 그 다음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겨요.
제가 재수를 할 때 재종반을 다녀야 되나 아니면은 그냥 독학 재수를 해야 되나 뭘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재종반은 그냥 되게 호불호가 명확한 공간이야. 잘 맞은 애들이 대신에 되게 엄청나게 성적 향상이 되는 친구들도 있는 게 기숙의 장점이기는 해. 그러나 그거에 못지않게 그렇게까지 강압적이고 통제적인 게 오히려 공부에 방해되는 친구들도 있거든. 꼭 재수를 위해서 기숙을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다만 되게 열심히 하는데 방향을 잘못 잡았을 가능성이 지금 있는 거잖아. 근데 독학재수에서 그걸 잡아주긴 실은 좀 어렵거든.
네.
그래서 너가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을 때까지는 재종반을 다녀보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하고 생각은 들어. 왜냐면 독재는 또 열심히만 할 거잖아.
아, 그쵸.
<laughs> 너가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개념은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잖아. 근데 이걸 너가 혼자 할 수는 없거든. 그래서 재종반을 일단 먼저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오늘은 열심히 달렸는데 생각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은 준현 학생하고 이것저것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당연히 고삼이고 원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재수를 고려하고 있는데요. 재수를 하기 전에 다양하게 고려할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재수를 고민하는 친구들도 그러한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조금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영상을 보고 아, 나 정시 좀 걱정되는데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지금 당장 유니브클래스 정시 상담반에 신청 부탁드립니다. 준현아, 그래도 상담을 받고 아, 그래도 나름 이렇게 계획을 세워야 되겠구나 라는 도움을 얻어가는 거잖아. 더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힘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재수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재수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고삼 동안 일 년간 열심히 달려왔지만 앞으로 일 년을 더 열심히 달려볼 생각입니다.